독서 기록장을 펼쳐볼게요. 자, 독서 기록장에 줄이 하나, 둘, 셋, 네 칸이 있어요. 거기서 약간 더 진하게 그려진 선이 보이죠? 진하게 그려진 선은 바다 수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찰랑찰랑 찰랑찰랑 물이 가득 차 있어요. 아래는 물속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이 알파벳 대문자는 파랑색, 소문자는 조금 더 연한 하늘색을 쓸 거예요. 자, A, A는 A, 소문자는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돼요. 다음 B, 볼록볼록 B, 소문자 B는 배가 볼록 나왔죠? 대문자 C, 소문자 C도 똑같아요. 그 다음 D, D, 소문자 D는 반대로 이렇게 써주세요. E, 소문자 E, F, 소문자 F는 이렇게. 자, 그 다음 대문자 G, 소문자 G는 팔이 길어요. 팔이 긴 고릴라예요. 팔이 길어서 물 밑으로 이렇게 팔이 내려오고요. H, 잘 삐지는 H, 흥. 옆으로 돌아선 H, I, 소문자 I는 위에 모자가 있어요. I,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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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는 팔 밑에 스프링이 달려서 물속에서도 띠용 점프를 잘해요. J는 물 밑으로 내려왔어요. G도 물 밑으로 내려왔어요. K, 대문자 K, 소문자 K는 두 번째 칸에서 착착. L, 소문자 L은 이렇게 쭉 그어주세요. M, 소문자 M은 다음 N, 소문자 N, O, O가 제일 쉽죠? P, 소문자 P는 물 밑으로 내려와요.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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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소문자 Q도 물 밑으로 내려와요. 찰랑찰랑. 대문자 R, 소문자 R, 대문자 S. 방향에 주의하세요. S는 오른쪽을 보고 있어요. 대문자 T, 소문자 T는 밑으로 꺾여 있죠? T. 대문자 U, 소문자 U, 대문자 V, 소문자 V, 방탄소년단의 V, W. W는 V가 두 개가 붙어 있어요. W, X. 소문자 X도 똑같아요. X, Y, Y. 소문자 Y는 물 밑으로 내려와요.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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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소문자 Z도 모양이 똑같아요. 자, 여기서 이 진한 줄이 물이라고 그랬죠? 여기에 파도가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어요. 이 물 밑으로 내려온 친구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G, J, P, Q, Y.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의 알파벳 친구들이 물 밑으로 내려와서 수영을 하고 있어요. <laughs> 자, 우리 알파벳 노래 불러볼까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Now I know my A B C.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